안녕하세요. 짬뽕충입니다. 여기는 경기도 여주 하동이고요. 팔선 본점을 방문했습니다. 여주 유가장을 가볼까 하다가 주말 웨이팅이 상당하다고 해서 이 집을 방문했습니다. 이 집도 피크타임 때는 웨이팅이 있습니다. 매주 월요일 휴무이고요. 가게 내부이고요. 좀만 늦었으면 웨이팅 할 뻔했습니다. 팔선은 화상 중식집이고요. 여주에서는 유가장과 더불어서 꽤나 유명한 중식집입니다. 참고로 이 집은 쇼츠 영상으로 한번 올린 적이 있습니다. 원산지 표시인데 뭐 딱히 볼 건 없습니다. 메뉴판이고요. 가격은 요즘 물가 수준의 가격입니다. 세트 메뉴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. 주문한 짬뽕 나왔습니다. 가격은 구천 원이고요. 주문할 때 맵게 요청 드렸는데 이렇게 매울 줄 몰랐습니다. 일단 비주얼만 보면 이 짬뽕 맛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늘 그렇듯 국물부터 먼저 먹어보는데요. 먹자마자 매운맛이 훅 치고 들어옵니다. 맛있게 매운맛이고요. 내용물을 살펴보면 오징어는 대왕 오징어가 아닌 갑오징어가 들어가 있고요. 그 외에 건홍합, 새우 한 마리가 들어가 있습니다. 면 같은 경우에는 쫄깃 탱글해서 개인적으로 상당히 만족스러웠던 면발이었습니다. 맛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일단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그냥 기본으로 드시는 게 좋고요. 말씀드렸듯이 맛있게 매운맛입니다. 방문 전에 숙취가 꽤 있었는데 정신이 번쩍 드는 매운맛이라 먹고 나니 해장이 완료되었습니다. 내용물이 많은 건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국물 자체가 진한 편에 속하는 맛있는 국물이었습니다. 이 집 짬뽕을 먹고 나니 유가장의 매운 짬뽕 맛이 궁금해졌습니다. 사실 새우볶음밥도 주문했는데 아쉬웠고요. 짬뽕에 말아 먹으면 그나마 괜찮았습니다. 큰 기대 없이 방문했는데 맛있게 잘 먹었고요. 해장도 잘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 안녕!